여러분, 미국 애틀란타에 가면 마틴 루터킹 주니어 목사님이 목회하시던 어, 에베네저 처치라는 그 교회가 있습니다. 아, 원래 이 교회는 어, 이 어, 루터킹 목사님의 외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그리고 이 목사님까지 삼 대가 목회하시던 어, 교회입니다. 어, 지금은 그 옆에 아주 크게 어, 큰 건물을 지어서 또 그것을 예, 예배하고 있습니다만 어, 이전 지금, 지금도 그 예전에 하던 예배당은 그대로 남아있고, 그리고 그 예배당에 들어가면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설교하시던 그 설교의 음성을 틀어놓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예배하던 그 모습을 함께 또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어, 근데 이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그 에베네저 처치에서 어, 마지막 하셨던 설교가 있습니다. 그 설교를 마치시고 다른 지역에 어, 여러 가지 일이 있으셔서 가셨다가 두 달 만에 어, 암살을 당하시죠. 어, 그런데 그 암살 당하기 어, 이 직전 마지막 그 교회에서 하셨던 설교가 있습니다. 이런 설교죠. 내가 죽거든 나를 위해 긴 장례를 치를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긴 조사도 하지 말아 주십시오. 또 내가 노벨 수상자라거나 그 밖에 많은 상을 탄 사람이라는 것도 언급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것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는 나의 장례식 날 마틴 루터킹은 모두를 위해 살려고 노력했고 모두를 사랑하려 했으며 전쟁에 대해 올바른 입장을 취했다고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또 배부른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헐벗은 사람에게 입을 것을 주기 위해 애썼으며 인간다움을 지키고 사랑하기 위해 몸바쳤다는 것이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것이 마지막 설교셨습니다. 이 목사님은 돌아가셨지만 인종차별이 아니라 이 땅의 평화와 화합이 오는, 평등이 오는 그 시대를 위해서 꿈꾸며 나아가실 때 그 땅에 그리고 세계가 그런 나라로, 세계로 바뀌어가고 그 꿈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의지하며 예수님 안에서 꿈을 꾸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꿈 그리고 우리의 꿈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는 믿음의 성도들, 주님 안에서 오늘 또 사랑의 꿈을 꾸시고 사랑의 꿈의 열매를 거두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인류 역사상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셔서 인간을 구원하시고 인간에게 소망을 주신 위대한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부활의 사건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요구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어, 부활에 대한 여러분, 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의 말씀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총 이십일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학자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원래 요한복음 이십 장까지가, 까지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오늘 보면 이십구 절 이하인 삼십과 삼십일 절에 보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통 그 마지막에 나오는 이 목적은 그 마지막에 기록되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십일 장은 이 요한복음이 써진 이후에 부록과 같이 예수님의 중요한 이 말씀을 덧붙여 놓았다라고 흔히 학자들은 이야기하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부활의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제자들에게 이 요한복음에서 하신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믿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흔히 말하기를 가장 불행한 사회는 믿음을 잃어버린 사회라고 말합니다. 믿지 못하는 사회인 것이죠. 이것은 뭡니까? 늘 상대를 의심하는 사회인 것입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우리가 과거에 냉전 시대를 살아왔지 않습니까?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어, 이 첨예하게 갈등이 있었던 냉전의 시대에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이 공산주의는 무너졌습니다. 이 공산주의가 무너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 대표적인 이유를 말한다면 서로 믿지 못하는 사회였다는 것입니다. 비밀 경찰이 있고 내가 하는 말을 누군가 보고해서 내가 잡혀가지 않을까. 그래서 사람을 믿지 못합니다. 말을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서로 의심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고발하지 않을까? 공산주의는 믿을 수 없었, 믿지 못했습니다. 아니, 믿을 수 없었습니다. 늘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불신사회였습니다. 반면 여러분, 자본주의는 신용사회로 나아갔습니다. 신용사회는 믿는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왜 저렇게 강대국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땅이 크고 여러 가지 뭐 산업이 발전된 이유가, 이유가 있겠지요. 근데 여러분, 그곳이 미국이 그 어떤 나라보다도 신용사회를 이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믿어준 것입니다.
어떤 분이 미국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하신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 이민 가셔서 그곳에서 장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그래도 장사가 그래도 꾸준히 되고 뭐 어렵지 않게 살아오셨는데 경기가 어느 때 나빠지더니 그 장사가 급격히 어려워졌습니다. 근데 그 장사가 어려워졌는데 그때 은행으로부터 편지를 한 통 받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어, 어, 지난 십 년 동안 어, 그, 그분이 보여주신 성실한 모습을 보고서, 즉 성실한 신용의 모습을 보고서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큰 돈을 빌려주겠다는 연락이 온 것입니다. 담보를 가지고 간 것이 아니라 그 십 년의 신용을 보고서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큰 돈을 당신에게 빌려주겠습니다 하며 먼저 은행이 손을 내밀어 줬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하면서 그때 그분이 깨달았답니다. 아, 신용사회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가정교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사항은 자녀를 믿어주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 자녀에게 딱 두 마디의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I still love you. 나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I still trust you. 난 누구보다 너를 믿어. 자녀들은 이 두 가지 말을 필요로 한다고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을 보면 도마라는 제자를 통해 믿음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 예수를 믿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부활을 믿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예수님을, 예수님의 부활을 믿, 어, 믿지 못하는 대표적인 사람으로 도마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근데 여러분 이 도마를 통해 그 초대교회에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성도들의 믿음의 모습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의 예수를 믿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 다 부활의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전하셨던 메시지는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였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근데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 그리고 초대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전했던 메시지는 이것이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였습니다.
우리가 믿는 십자가의 복음도 부활이 있기에 그 십자가의 은혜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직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 이번 모세 때도 전도하겠습니다만, 우리가 전도할 때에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온전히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여저, 우리도 여전히 예수 공동체에 있지만 부활의 예수를 믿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믿는 자가 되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믿는 자가 되라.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 십자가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후에 그 무덤가의 여인들을 만나주시고 곧이어 제자들이 있는 마가의 다락방으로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모든 제자들은 다 있었지만 그곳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예수님 떠나가신 이후에 도마가 도착했지만 도마는 그 부활의 사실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이 부활의 예수를 보고 그의 못자국 난 손, 그 손과 창자국 난 허리를 만져보지 않으면 내가 부활의 예수를 믿지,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근데 그 뒤로 팔 일 후 또 다른 주일이 되었을 때 부활의 예수님이 친히 도마를 찾아오셨고 그 자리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도마와 같이 부활의 예수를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부활을 믿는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먼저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떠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은 제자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에 자신의 부활을 드러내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먼저 개인을 찾아가신 것이 아니라 먼저 제자 공동체에 부활의 몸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도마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당연한 말씀같이 보입니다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저 도마와 같을 때가 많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우리가 지나오면서 우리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최근 들어 우리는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혼자 하는 게 편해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늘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비유 중에 아주 유명한 한 가지 비유가 있습니다. 잃어버린 어린 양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이 길 잃은 어린 양은 어떤 상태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무리에서 벗어난 양이라는 것입니다. 왜 벗어났을까요? 같이 길을 가다가 더 좋은 곳이 있다고 여겨졌을 때 자기가 원하는 더 좋은 곳을 찾아가다가 여러분 그 무리에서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길을 잃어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수님께서 그 어린 양을 찾아다니셨습니다. 왜요? 어린 양이 있는 곳에는 이리와 늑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어린 양을 찾아다니셨습니까? 어린 양이 있어야 할 곳은 바로 그 양의 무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길 잃은 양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성도들이 그 내가 서 있는 자리에 만족해 버릴 때가 많습니다. 내가 서 있는 그 자리, 홀로 있는 그 자리를 좋다 생각하며 여기가 좋사오니 할 때가 많습니다. 이게 우선 좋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자리는 부활의 예수님이 오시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최근 큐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혼자 말씀 잘 묵상하고 그냥 말씀대로 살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의 말씀 묵상은 반드시 내 삶으로 적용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 적용된 말씀은 반드시 서로 나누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를 말할까요? 그냥 말씀만 많이 있는 공동체를 말할까요? 여러분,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통해 내게 역사하신 그 주님의 은혜, 그 말씀을 통해 살아, 살아감을 통해 경험되어진 주님의 은혜와 주의 능력을, 그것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말씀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내가 더 아는 것을 뽐내고 드러내는 것이 말씀의 공동체가 아니라 그 말씀 속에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것이 말씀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바로 그 제자 공동체에 그리고 그 교회 공동체의 부활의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도마는 그런데 그 공동체에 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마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놓치게 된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를 만나지 못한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다른 제자, 다시 제자들이 있는 이곳에 나타나셨는데 왜 다시 나타나셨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바로 그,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를 만나기 위해 그 자리로 다시금 나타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잘 봐야 됩니다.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를 만나기 위해 예수님 도마를 따로 찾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도마만 홀로 따자 따로 찾아가서 도마야 내가 너를 못 봤구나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금 도마를 만나시기 위해 어디로 오셨냐면 바로 그 제자 공동체로 다시금 오셔서 만나지 못했던 도마를 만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도마는 지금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어린 양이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나도 혹시 잃어버린 어린 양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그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기 위해 이 자리로 찾아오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부활의 예수를 만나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교회 공동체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뭡니까? 부활의 복음은 보는 것이 아니라 들음에서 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보는 것이 아니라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도마는 부활의 예수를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믿지 못하는 도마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만 도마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 한 가지를 주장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보고 그의 손을 손에 못자국 난 못자국을 보고 내 손으로 그 손을 만지고 내 손으로 그 허리의 창자국을 만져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조건이 붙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다른 제자들도 예수를 만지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믿지 못할 때 여러분 참 조건이 많습니다. 내가 믿으려면 이것도 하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돼야 됩니다. 내가 그래야 믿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부활의 예수를 만납니다. 그런데 부활의 여러분 도마가 부활의 예수를 만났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내가 보아야 믿겠습니다. 내가 만져야 믿겠습니다 하고 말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믿어지는 것은 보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들음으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긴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일, 십칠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들음에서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하겠습니다. 부활의 복음은 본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부활의 예수의 소식을 듣고 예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자꾸 보아야 믿겠다 할지 모릅니다. 내가 기적을 보면 믿겠습니다. 내가 은사를 받으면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 예수님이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열 가지의 여러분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기적을 저 애굽 땅에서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보았으니 우리는 다 믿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민수기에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번의 믿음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보면 본다고 다 믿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적을 본다고 우리의 믿음이 커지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이 내게 들려질 때에 우리가 믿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칼빈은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믿음은 눈을 감고 귀로 듣는 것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이 믿어지지 않으십니까? 오늘 여러분, 예수님 나를 만나러 오실 것인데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부활의 복음이 들려져서 우리가 그 부활을 믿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다 유대인들이었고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중요한 사상이 있습니다. 메시아 대망입니다. 다윗과 같은 메시아가 우리 가운데 다시금 오실 것이다 라는 메시아 대망이지요. 하지만 오늘 도마가 고백했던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은 메시아의 사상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봐도 이런 시대상에 보면 늘 자신보다 높은 신분의 사람들을 뭐라 불렀냐면 My Lord라고 해서 내 주님이라 불렀습니다. 예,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하나님이라는 말씀 뭡니까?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성, 예수님의 신성은 진정한 부활을 경험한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자꾸 우리의 신앙이 윤리적이 되어갈까요? 착하게 사는 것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자꾸 우리의 신앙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바뀌어갈까요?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성인이라고 생각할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의 주는 되지만 나의 하나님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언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됩니까? 부활의 예수를 믿게 될 때인 것입니다. 윤리적인, 여러분, 윤리적인 신앙은요, 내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해석할 힘이 없습니다. 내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해석하지 못하니 이겨나갈 힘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의 하나님 신앙, 그 부활의 예수님의 신앙이 우리에게 넘쳐나게 될 때에 우리는 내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이 해석되어지고 나는 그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부활의 신앙이, 부활의 신앙으로 이겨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얼마나 많이 쓰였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그 가운데 다윗의 시편에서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가장 많이 고백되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매 장마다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고백이 말입니다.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 고백이 다윗을 일어나게 만드는 부활의 신앙이 되어서 낮아지고 엎드리고 쓰러진 다윗을 다시 일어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힘들어 낙심하고 절망해서 늘 죽은 것 같았고, 아니 죽었다고 여겨지던 다윗이 저 가드에서 아둘람굴에서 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말하던 다윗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나의 하나님을 부를 때에 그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예수가 믿어진다는 것은 오늘 나의 삶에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신 부활의 예수님께서 오늘 나의 상황에서 나의 처지에서 나를 부활케 하실 것이다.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 다 부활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도마는요, 사도였습니다. 별다, 우리가 별다를 모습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 도마가 부활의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의 인생이 바뀝니다. 도마의 인생은 부활의 예수를 믿기 이전과 믿은 다음으로 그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도마가 부활의 예수를 만남으로 예수의 진정한 사랑을 느끼게 되고 그때부터 진정한 믿는 자가 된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 우리도 도마처럼 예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어 부활의 예수를 믿는 자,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대로 믿는 자가 되어 이 땅의 부활의 역사를 우리도 경험하고 나가는 주의 모든 성도들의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